예, 직구에서 요 3,596원 써있는 야외 도구 방수 TPU 스티커 투명 수리 테이프라고 쳐보시고 풍선 제품 비옷 텐트 수영 반지 수리 패치 해가지고 요걸 눌러서 하면 5개가 3,596원이 날라온다는 거, 요거는 두루마리로는 12,000 얼마에 온다는 거 해서 왕창 사서 주변 사람들 많이 논아주고 서로 떼어주시면 되는 거죠 뭐. 그러면 동영상은 없나? 여기 있네. 보이네. 요렇게 자체 내가 찐득이 이렇게 16번 떼우고 나니까 뭐 그냥. 그리고 또 요거는 릴리즈 밸브하고 바람 빼는 그냥 그거는 호스가 요거 여기에서 종류별로 사서 여기에서 한 피에 요거는 그냥 에어 빼는 밸브, 요거는 릴리즈 밸브 숨어있는 밸브 3,714원. <coughs> 저게 구형 모델이니까 요거 구형 모델로 사야지. 이제 좀 서 있었으니까 여기서 좀 허리 피고 또, 아이고 진짜로 허리 고장 나가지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 이거 아주 좋아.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누울 수 있어서 아주 좋아. 이제 한번 펴주고 또 일어나고. <clears throat> 지금은 오후라서 내가 허리가 이제 맞아 들어가는 거야. 내가 이 차들 카센터 다 세워놓고 4개월 동안 내가 놀았어. 야, 또 귓가에 슬픈 그림을 그려주려고 비행기를 갖고 놀아볼까? 형님이 김밥도 사오셨어. 그대는 예, 형님, 그 레카차, 예, 바깥에 레카차에다가 넣으시면 돼. 예, 예, 고기에다 얹어 놔주세요. 밤에만 살짝 해봤지 낮에는 처음 해봤네. 장난감 막 갖고 왔어. 자, 야, 이거 바람정 많이 탄다. 씨. 너무 공중으로 날렸다 바람 타고 지붕으로 날아간다고. 어쩔 수 없어. 위에 바람이 세가지고 지금. 이거 봐, 지금 이쪽으로 못 오고 있어. 지금 바람이 세가지고. 방아쇠. 야, 어디가? 씨. 야, 이리 와. 바람이 세가지고.